그러면 오늘 공부할 거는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했어요. 사진 붙이고 설명하는 거를 해보고요. 사진 붙이고 설명하는 거. 집에서 갖고 오신 사진. 편지글도 한번 써보고, 그 다음에 아동기, 청소년기, 청년기, 결혼생활, 중년기, 노년기 이렇게 쭉 진행이 되잖아요. 그 사이에 제일 처음에 먼저 아동기에 대한 글, 이제 글이 좀 익숙하지가 않으시기 때문에 큰 부담은 안 될 거고요. 그냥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사진 찍기, 요거는 이제 지금 당장 할 건 아닌데 우리가 6회 끝나고 나서 7회부터 12회까지는 영상에 대한 걸 할 거잖아요. 그래서 저것도 조금씩 다뤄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난주에 뭐 인생 곡선 그래프도 그렸고, 그 다음에 내 고향집도 그렸고, 예, 그림은 뭐 요 정도로 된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사진을 좀 붙여볼 텐데, 종이 이거 좀 갖고 계시나요? 예. 근데 원래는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나눠드린 종이 여기 있죠? 여러 장짜리 호치키스 찍은 거 한번 꺼내보세요. 호치키스 찍은 거. 예, 여러 장짜리. 여기다 하는 거예요, 원래.
저는 아직 해가지고.
아, 집에서 해오셨어요?
네.
숙제로 해오셨네? 어우, 잘하셨어요.
그림도 그려오고 인생도 그리고 다시 그리고.
예. 예, 그것도 다시 그리셨어요?
근데 여기다 찍는데 요 뒤에다.
예, 여기 다 칸이 있어요. 빈 칸들이 다 있으니까. 자, 여기 일단 꺼내셨죠? 여기 호치키스 찍은 거, 요거. 예, 그게 우리 교재나 마찬가지예요. 여기다가 계속 할 거예요. 사진 설명하는 거는 따로 종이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요런 거, 편지글이나 아동기 글쓰기 같은 거는 아무래도 여기다 하는 게 낫겠죠. 직접 이렇게 묶어놨으니까 뭐 다른 데다 해갖고 옮길 필요 없이. 그러면 몇 장만 넘겨볼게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넘기면, 자, 보겠습니다. 가계도 그리기, 고향집 그리기, 인생 곡선 그래프 그리기, 요거는 별도로 나눠 드렸던 거고, 5번에 가장 그리고 싶은 그림 그리기. 그림 못 그리시는 분은 그냥 통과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6번 요거 한번 보실까요? 몇 장 넘기다 보면은 6번이 나와요. 6번. 여기 한번 보세요.
내가 나에게
예, 내가 나에게 쓰는 편지 있죠? 요거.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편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넘겨볼게요. 7번 나에게 가장 영향을 준 사람에게 쓰는 편지, 8번 아버지에게 쓰는 편지, 9번 어머니에게 쓰는 편지, 10번 가장 친한 친구에게 쓰는 편지, 11번 스승에게 쓰는 편지, 12번 내가 감사할 사람에게 편지, 자녀에게 쓰는 편지, 14번 내가 용서할 사람이나 나를 용서할 사람에게 쓰는 편지, 15번 고난극복 스토리 쓰기, 이런 식으로 돼 있죠. 예. 근데 우리 공부할 시간이 꽤 여러 시간이라서 이게 많은 게 아니에요. 하다 보면은 금방 끝날 거예요. 그 다음에 16번에 가서 맨 마지막에 사진과 함께 설명 쓰기 그랬는데 요거를 오늘 해볼 거예요. 일단 양식에서는 지금 한 페이지만 돼 있는데 이거 갖고 안 되기 때문에 나눠드린 종이 A4 용지 여기에다가 붙이고 설명 쓰고 우리 같이 토론해보고, 예, 옛날 이야기 끄집어내고 추억 회상하는 시간 그렇게 해서 가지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오늘 일단 사진을 붙이셨으니까 사진에 대한 얘기는 좀 해야 돼요. 그렇죠? 가지고 오신 것도 있고.
사진 하나도 안 붙였어요. <laughs> 집에 가서 붙여.
아, 예. 아니, 여기서 하셔야 돼요. 집에 가서는 못 하실 거예요.
한두 장만이라도 붙이셔.
예. 지금 종이, 박영임 어르신 종이 있죠?
네, 종이 다 있어요.
예, 거기다가 붙이는 걸 좀 도와주실래요? 그 글쓰기 자체는 어려운데, 어려워도 한 번씩 도전해 보시면 뭔가는 느끼고 남는 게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기능이 있으니까 한번 용기 있게 하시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하고, 아까 여기 인터뷰 하신 분들이 뭐 질문지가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요거는 질문지 중에서도 굉장히 큰 질문이에요. 요거 말고 제가 쓴 책이 있어요, 따로. 아주 자세하게 질문을 막 수백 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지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고, 우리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요 정도 좀 큰 범위 내에서 한번 써보자 그런 거고요. 어린 시절하고 학창 시절 요거를 쓰실 수 있으면 이렇게 쓰시면 좋고, 이게 이제 순서대로 쭉 돼 있거든요. 나이 먹으면서 어린 시절, 학창 시절, 결혼 생활, 출산, 자녀 출산, 직장 생활, 가정 생활, 나의 인생관, 세계관, 감사한 사람, 용서한 사람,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쓰시면 제일 좋은데, 이것도 어려우면 편지글을 쓰시는 게 더 쉬워요. 편지. 이것도 나눠드렸죠? 예. 그래서 지금은 뭘 하실 거냐면 11개의 제목이 있으니까 11개의 제목을 뚫어지게 보시다가 딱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정하세요. 여기 편지 글쓰기 주제. 야, 요 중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제일 만만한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딱 찍으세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한 10분 정도 써볼 거예요.